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삼 장 십 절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를 로마에서 감옥에 갇혀 있던 때에 빌립보 교회 사람들에게 보냈습니다. 그 당시 빌립보 교회 사람들은 율법주의와 이에 반대되는 자유주의로 위협을 받고 있었습니다. 율법주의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율법을 더 높은 곳에 두는 것이고, 자유주의는 아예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는 삶을 사는 것이니 이 두 모습은 완전히 다른 모습이라고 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똑같습니다. 우리가 안다는 것은 단순히 지식적으로 앎이 아닌 인격적인 경험을 포함합니다. 바울은 십 절에서 십일 절까지에서 세 가지를 알고 싶다고 말합니다. 첫째는 그리스도이고, 둘째는 그리스도의 부활의 권능이며, 세 번째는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함입니다. 주님을 제대로 알기를 원한다면 주님의 행적을 담고 있는 복음서를 깊이 읽고 묵상하며 연구하면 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기 전 제자들에게 많은 가르침과 기적을 보여주셨지만 그때 그들은 예수님을 제대로 알지 못했습니다. 지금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말하고자 하는 것은 주님을 인격적인 경험으로 안다는 것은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처럼 피상적인 지식에 머물지 말고 예수님께서 왜 고난을 당해 죽으셨는지 그리고 왜 부활하셨는지를 알기를 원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안다는 것은 주님의 가르침과 기적뿐만 아니라 주님의 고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까지 그 의미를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정도로 주님을 알게 된다면 바울처럼 주님의 죽으심을 본받아 매맞고 주리고 목마르고 죽기까지 주님께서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갈 것입니다. 바울은 주님의 길을 걸어가며 복음을 전하다가 죽음을 맞이하였더라도 죽은 자의 부활을 믿었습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셨듯이 자신이 죽더라도 부활할 것을 믿었습니다. 바울의 이러한 고백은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로움의 가치를 알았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또 그 부활에 대한 소망이 있었기에 그는 담대하고 당당하게 삶 가운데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바치는 삶을 살았습니다. 주님으로부터 값없이 받은 의로움은 하나님의 것이기에 하나님의 것인 의로움을 하나님의 것이 되기 위하여 사람들에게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를 전했던 것입니다. 이를 빌립보 성도들에게 전함으로 율법주의자들의 거짓 가르침에 그들이 넘어가지 않기를 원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 주변의 율법주의자들과 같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값없이 주신 의로움을 왜곡하는 실체가 있다면 그것이 사람이든 사상이든 그 어떤 것이라도 그것을 삼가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것인 의로움을 하나님께 바치는 삶, 의의 길을 걸어갈 수 있어야 합니다. 바울은 그렇게 적대적이었음에도 자신을 찾아와 주신 주님께 감사하였고 그 주님께 자신의 전부를 드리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십이 절에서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이 구절은 우리에게 바울의 다메섹 사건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바울, 사도로서의 바울에 대하여 말할 때 이 다메섹 도상의 사건을 빼놓고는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그 사건 때문에 그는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사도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다메섹 이전의 바울의 인생은 잡은 바 된 그것과 잡을 바 된 그것을 향하여 달려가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가 잡기 위하여가 아니라 잡힌 바 된 그것을 위해 달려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 속의 위대한 사람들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잡은 바 된 그것, 잡을 바 된 그것을 향해 달려가는 사람들과 잡힌 바 된 그것을 향해 달려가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잡음과 성공의 주체인 경우가 있고 하나님께서 그런 나를 잡아주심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삶의 고백이 갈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삶과 신앙은 잡은 바 된 그것이나 잡을 바 된 그것이 아니라 잡힌 바 된 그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그리스도인의 삶과 신앙은 능동태가 아니라 수동태입니다. 내가 붙잡는 것이 아니라 내가 붙잡히는 것입니다. 물론 수동태라고 해서 소극적이라는 의미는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정반대입니다.
거지에게 잡힌 바 된 아이는 거지처럼 살 것이고 밀림 속 침팬지에게 잡힌 바 된 아이는 타잔처럼 살아도 될 것입니다. 하지만 뛰어난 학자나 장인의 손에 잡힌 바 되면 인생을 아무렇게나 살아갈 수 없을 것입니다. 바울은 그 자신을 잡아주신 하나님께 자신의 인생 전체를 던졌습니다. 그래서 그는 주님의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다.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우리도 그렇게 붙드시는 하나님의 손에 사로잡힌 사람들입니다. 십삼 절 말씀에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라고 말하고 있는 사도 바울은 자신이 잡은 바 된 그것이나 잡을 것이 된 그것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위하여 달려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기 위해 달려야 한다고 권면합니다. 바울은 과거에 잡았다고 여겼던 수많은 것들을 갖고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 중에 이스라엘이었으며 베냐민 지파였고 히브리인 중엔 히브리인이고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며 열심으로는 교회를 핍박하였고 율법의 의로는 흠없는 삶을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에게는 너무나 자랑할 것이 많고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성공한 인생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다가 부활하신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 이후로 삼십 년 동안 그는 한 방향으로 뒤돌아보지 않고 달렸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다 이루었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리스도인이 바르게 달려가기 위해서는 영원한 푯대가 되시는 그리스도께 시선을 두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을 소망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바울이 생각했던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은 일차적으로는 자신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께 적대적이었던 사람을 불러주시고 사역을 맡겨주심에 대한 소명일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부르심 자체가 상입니다. 세상에서 우리보다 선하고 뛰어난 사람이 정말 많습니다. 그럼에도 그들보다 우리를 왜 먼저 하나님 앞으로 불러주셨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공로가 아니기에 우리를 부르신 그 모든 부르심은 은혜이고 상급입니다. 그러나 부름의 상은 불러주셨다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부르심을 받고 어떻게 사느냐입니다.
남들이 앉고 싶어하는 자리에 앉아서 자신에게 주어진 기간 동안 그 역할을 잘 감당하고 아름답게 마무리를 짓는 사람이 있는 반면 여러 가지 비리에 연루되어서 도중에 불명예롭게 옷을 벗어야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바른 삶이 부르심을 더욱더 아름답고 거룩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전에 바울은 자신이 잡은 바 된 그것이 많다고 생각했습니다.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은 것과 베냐민 지파의 후손으로 정통 유대인이었던 것, 그 모든 것이 그가 잡은 바 된 그것이었습니다. 비록 예루살렘이나 유대 지방이 아닌 이방인의 땅 다소에서 태어나고 자랐을지라도 그는 히브리식 교육을 받았고 히브리 말을 할 줄 아는 것은 다른 사람들이 쉽게 잡을 수 없는 잡은 바 된 그것이었을 것입니다. 또한 자신이 바리새인인 것과 율법에 대해서 신앙적 열정을 가졌던 것도 다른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잡은 바 된 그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잡은 바 된 그것은 하나님께서 잡아주신 것에 비교하니까 아무것도 아니었고 밋밋하기 그지없었고 심지어 그 모든 것이 배설물처럼 하찮게 여겨진다고 그는 고백합니다. 우리가 만약 지금 바울이 누리고 있는 평안과 능력을 가지지 못하고 있다면 그것은 버려야 할 것을 버리지 못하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을 보면 한 부자 청년 예수님께 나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게 되는지를 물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부자 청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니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그랬더니 그 부자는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갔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예수를 보면서도 진정 그리스도이심을 알지 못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하늘의 보화가 무엇인지를 알고도 그럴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아는 사람은 전혀 다릅니다. 사도 바울은 영원할 수 없는 자신의 소유를 팔아 예수님의 뜻을 따르는 영원한 인생을 선택하는 그 삶에 괴로워하거나 부담스러워하거나 아까워하거나 억울해하거나 슬퍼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갈망했고 기뻐했고 감사했습니다. 그는 마치 수지 맞은 사람처럼 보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전에 그가 쫓던 그 소중한 것들을 다 배설물처럼 여긴다고 고백합니다. 정말 돈과 명예와 권세를 그렇게 다 배설물처럼 버려야 합니까? 너무나 부담스럽고 이 말씀 때문에 고민하는 사람도 많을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믿어도 인격적으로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읽어보면 그저 버린다는 말이 아닙니다. 버린 것만 있습니까? 아닙니다. 얻은 것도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세상의 모든 유익한 것을 배설물처럼 버리고 하늘의 귀한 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얻은 것입니다.
사소함을 벗어나는 것은 더 크고 강하고 아름다운 것을 소유할 때 가능해집니다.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의 강하고도 아름다운 삶은 바로 가장 강하고 아름다운 예수 그리스도라는 탁월함을 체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보다 크고 강하고 아름다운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지금 내 마음을 채우고 있는 관심사가 무엇입니까? 그 관심사가 우리의 삶의 방향을 결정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잘 될까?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인정받을까? 어떻게 하면 더 많은 돈을 손에 쥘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 가족, 내 아내, 내 남편, 내 가족이 더 잘 될 수 있을까? 오직 나와 내 가족과 내 친구에게만 관심을 갖고 내 마음을 가득 채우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그러한 관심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만 만일 내 마음 안에 나밖에 없다면 그것은 나에 사로잡혀 있는 나쁜 사람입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진실하게 주님이라고 고백하였다면 내 마음은 주님께서 관심하시는 일에 붙들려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에게는 몸이 없으십니다. 우리가 그리고 교회가 그분의 몸이 되어 드려야 합니다. 교회가 예수님의 몸이라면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움직이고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행동해야 합니다. 이십 세기 초반에 활동했던 그레고리 멘틀 목사님의 글 중에 내 몸을 나에게 빌려주지 않겠니? 라는 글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의 말씀이시다. 내 몸을 나에게 빌려주지 않겠니? 나에게 준비된 몸을 입고 몇 년 동안 나의 아버지의 뜻을 즐거이 행했다. 그 몸으로 인해 나는 병든 사람들, 지친 사람들, 죄에 빠진 사람들, 무거운 짐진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다. 그 발 덕분에 슬픔과 죽음이 깃든 집을 방문할 수 있었다. 그 손으로 나병 환자의 몸을 만졌고 장애 입은 몸을 만질 수 있었으며 먼 눈을 만져 치유할 수 있었다. 그 입술로 내 아버지의 말씀을 전했고 탕자와 같은 세상에 대한 아버지의 사랑을 전할 수 있었다. 그 몸으로 나는 세상의 죄를 나무 위에 걸 수 있었고 그 몸의 제사로 세상의 죄를 해결할 수 있었다. 그러나 나에게는 아직도 몸이 필요하다. 너의 몸을 나에게 빌려주지 않겠니? 수백만의 영혼이 말할 수 없는 간절함으로 나를 찾고 있다. 저 건너편 해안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나의 사랑을 모르고 어둠과 죽음의 그늘 아래 앉아 있다. 너의 몸을 나에게 빌려주어 저 바다를 건너 그들에게 찾아가 그들이 찾던 빛이 마침내 이르렀다고, 그들이 그토록 간절히 바라던 생명의 빵이 그들의 집에 이르렀다고 말할 수 있게 하지 않겠니? 나에게는 아버지의 사랑으로 가득 채울 가슴이 필요하다. 나에게는 온갖 부정한 것을 씻어낸 입술이 필요해. 그 입술로 절망에 빠진 자에게 희망을, 묶인 자에게 자유를, 병든 자에게 치유를, 죽은 자에게 생명을 전하고 싶어. 그러니 너의 몸을, 입술을, 손을, 발을 나에게 빌려줄 수 있겠니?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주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 주님께 우리를 내어 맡겨 주님께서 만드시는 귀한 천국의 은혜를 함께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은혜의 주님, 이 땅의 시민이자 하늘의 시민권을 갖고 있는 우리도 바울처럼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허락하신 본문의 말씀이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만나지기 위하여 본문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